네, 안녕하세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코인은 전쟁이다 코쟁입니다. 금일 영상은 이렇게 에이다로 우리 구독자분들 다시 한번 찾아뵙게 되었는데요. 이 에이다 관련해서 금일 새벽부터 정말 엄청난 소식이 좀 들어왔기 때문에 금일 급하게 영상을 좀 촬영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이 에이다의 차트부터 이 호재 소식까지 전부 분석해볼 예정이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우선 에이다 좀 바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8월 3일부로 완전히 바닥을 잡게 되면서 강한 이 추세 반전까지 좀 이끌어낸 모습이죠. 비록 앞서 이렇게 크게 좀 조정을 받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하더라도 이 추세 자체가 망가졌다고 보기에는 상당히 좀 어렵습니다. 영상을 찍는 현 시점에서는 이 1000원 부근을 안정적으로 지켜주고 있는 모습도 보여주고 있고, 이제는 이전의 고점이 있었던 이 1200원 라인대를 뚫어주냐가 앞으로 있을 이 에이다의 행보에 있어서 상당히 중요한 구간으로 자리매김할 텐데요. 사실 지금 당장 이 추세만 유지가 된다면은 돌파까지는 어렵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이번 상승 흐름으로 만들었던 이 골든크로스, 누차 말씀드렸다시피 여전히 유효할 뿐더러 이번 상승으로 이 수급 자체도 어느 정도 강하게 끌고 온 모습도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게다가 현재 RSI 상대 강도 지수는 54포인트를 기록하면서 현재 과매수나 과매도가 없는 아주 안정적인 수급으로 안착을 했고요. 현재 이 상승 패러럴 자체가 망가진 게 아니기 때문에 지금은 어느 정도 파동을 그리면서 2차 상승을 준비하고 있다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하지만 현재 이 에이다는 이 차트적인 내용보다는 이번에 발표되는 이 호재 소식에 조금 더 집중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바로 이번 주 내로 lockup 해제와 이 토큰 소각을 함께 진행한다는 소식이 좀 들어왔는데요. 이 두 가지 재료가 동시에 시장에 공개될 경우 이 에이다는 현재 위치부터 최소 50% 이상의 급등은 통계적으로도 충분히 기대를 해볼 수 있는 구간입니다. 이미 현재 차트상에서도 세력들의 매집 흔적이 좀 드러나고 있는데요. 이미 6월 중순 말부터 거래대금도 없이 횡보하던 구간에서 이미 1차 상승을 만들어내줬고, 지금 다시금 거래대금이 빠져주면서 2차 상승을 준비하는 이 불장 초입 구간을 그대로 재현해내고 있습니다. 또한 이 정도의 눌림에서 세력들은 이 구간을 리스크가 낮은 매집 타점으로 확인하고 이미 진입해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은데요. 특히나 현재 이 볼린저 밴드 중심선에서 지지를 받고 꾸준히 상승해주는 모습과 줄어드는 거래량, 그리고 아직까지도 과매도에 진입하지 않은 이 RSI 상대 강도 지표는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위쪽에서 눌림을 만들고 상승까지 연결시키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현재 이 세력들의 의도가 그대로 노출된 시점부터 현재 위치부터 또다시 눌림으로 이 개미 투자자를 털고 나가기보다는 더욱더 강한 상승, 강한 돌파에 무게가 실릴 수밖에 없을 겁니다. 때문에 오늘 영상에서는 금일 새벽에 입수한 이 공식 문서부터 이 에이다가 언제 얼마나 강한 상승까지 이끌어낼 수 있을지 저희 본사에서 준비한 포트폴리오 자료 함께 보시면서 구체적인 날짜부터 최종 목표가까지 한 번에 좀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게 저희 본사에서 직접 투자를 진행하고 있는 이 투자 포트폴리오의 보고서입니다.
현재 보시면 당연하게도 이렇게 코인명이 기재되어 있고 단기 작업 일정부터 장기적인 계획까지 전부 다 공개가 되어 있는데요. 뿐만 아니라 저희 본사에서 직접 매집한 코인의 평단가, 이 평균 매수가죠. 게다가 목표 금액까지 좀 상세하게 적혀있는 모습까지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지금부터 이 자료들을 100% 무료로 좀 공개를 하려고 하는데요. 참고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공개하는 자료니까 구독과 좋아요는 한 번씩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채널에서도 이렇게 새로운 분들이 들어오실 때마다 이렇게 자료들을 좀 100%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문자로 사진만 받아보시는 게 아니라 이렇게 PDF 파일을 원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셔서 만들었던 채널인데 지금은 나름 3,000명 가까이 좀 들어오시게 되면서 하나의 이 코인 커뮤니티가 형성되었죠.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아침 저녁으로 이렇게 단타 코인도 하루에 총 2번씩 좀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90%에 육박하는 승률 덕분에 우리 구독자분들도 굉장히 좋아하시는데요. 입장 링크는 추후에 공개드리면서 다시 공문자료 설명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우리 구독자분들이 조금 의아하실 수도 있으실 겁니다. 아니 겨우 기업의 투자 포트폴리오를 가지고 무슨 호들갑이냐, 이게 무조건 맞는지 무조건 오르는지 어떻게 아냐 하실 수도 있는데, 제가 지금부터 공개하는 자료는 단순히 이 투자 보고서의 느낌이 아니라 공식 재단과의 이 직접적인 커넥션을 실체화시키면서 매주 매달 목표가와 이 매집 일정을 공식 재단으로부터 직접 보고받고 있습니다. 재단 내부에서 직접 전달되는 정보이기 때문에 이 목표가 달성률은 99%에 육박하고요. 이 공식 재단 핵심 인사들과의 네트워크를 통해서 이 내부 전략을 직접 공유받고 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강한 수익을 노릴 수 있는 명확한 이 투자 전략이 완성되었다고 볼 수 있겠죠. 이제는 본론으로 좀 넘어가서요. 이 자료를 받아보시는 거 정말 어렵지 않습니다. 유튜브에는 첨부 파일 기능이 없죠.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이 이렇게 제 개인 번호로 꿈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은 제가 거두절미하고 자료들만 좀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아까 말씀드렸던 이 텔레그램 방 역시 아래 문자를 통해서 텔레라고 보내주시면은 이 초대 링크도 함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어차피 로봇이 AI가 이런 꿈이라는 단어를 인식해서 보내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제가 일일이 문자를 확인하고 수기로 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때문에 이 코인에 관한 사소한 질문이나 차트 방향성에 대한 질문도 받고 있고요. 우리 구독자분들이 저와 직접적으로 소통할 수 있는 하나의 창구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때문에 부담없이 제 개인 번호로 문자 한 통 넣어주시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나중에도 추후에도 이 실시간 정보들을 100% 무료로 좀 우리 구독자분들께 나누어드리고 있고, 이 삭막한 정보 전쟁에서 우위에서는 우리 구독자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이 소중한 투자가 반드시 큰 결실까지 이어질 수 있도록 언제나 든든한 투자 파트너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코쟁이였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욱더 유익한 내용으로 우리 구독자분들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